살아계신 하나님이 오늘 또 우리 가운데 임재해 주셔서 영광을 받으시고 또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축복으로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큰사랑교회가 세워진 지가 17년째 되는 날입니다. 길다면 긴 세월이었고 짧다면 짧은 세월이었는데 하나님의 그동안의 큰 사랑과 은혜를 감사하면서 앞으로의 우리 큰사랑교회가 나아갈 길이 주님이 동행하시고 기뻐하는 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지난주가 추수감사주일이어야 하는데 이제 우리는 한 주간 미루어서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지키게 됩니다. 어제는 27명의 임직자, 장로 둘, 안수집사 6, 권사 9, 그리고 여집사 10명 해서 27명의 임직식이 어제 오전에 있었습니다. 큰 행사를 계속하다 보니까 사실은 매년 추수감사주일마다 기념일마다 우리가 행사를 좀 크게 했는데 연속성이 참 결여된 점이 있어서 좀 아쉬운 생각이 듭니다. 오늘 또 성찬식도 있고 세례식도 있어서 설교는 한 15분 정도만 하려고 합니다. 말이 좀 빨라질 텐데 이해하시고 집중해서 말씀을 통해 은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17년 우리 교회가 처음 시작했을 때 그때가 생각이 납니다. 저희 가족 시집간 큰딸이 초등학교 6학년이었고 둘째, 그 다음에 막내가 3개월 정도 됐는데 지금 대학교 1학년이잖아요. 그러고 보면 세월이 참 많이 지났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오래된 것 같은 생각이 들면서도 또 금방 시간이 지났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동안에 하나님은 우리 큰사랑교회를 축복하셨고 붙잡아 주셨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교회 통계를 보면 매년 매년마다 큰사랑교회는 후퇴하지 않았습니다. 조금씩이라도 전진해 왔고 성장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사실 오늘은 빈자리가 많지만 이 빈자리가 가득 차고도 자리가 좀 모자랄 정도의 우리 숫자가 그렇게 숫자적으로도 부흥이 됐고, 교회도 그동안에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처음 조립식으로 시작했던 교회가 이제 이렇게 건축을 해서 아름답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 장로가 이제 3분 되었고 안수집사가 6명에 또 그 외 안수집사도 2분이 더 계십니다. 이런 교회 내적이나 질적인 성장을 볼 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사랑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 교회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이 이전을 붙들고 계시고 앞으로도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많이 변해갑니다. 얼마나 세상이 빨리빨리 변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구촌이라고 하는 말은 같은 동네에 사는 것처럼 멀리 떨어져 있어도 금방 그 순간에 서로 소통할 수 있고 얼굴도 볼 수 있는 그런 빨리 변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세상이 빨리 변하다 보니까 교회도 세상을 따라 변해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한국교회가 작금에 이르러서는 많은 사람들에게 지탄의 대상이 되고 비난의 대상이 됩니다. 그 원인을 어디서 찾아볼까? 원인이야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먼저 이끌어가는 목사님들에게서 원인을 찾을 수 있겠고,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는 성도들에게도 그 원인을 찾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세상이 변하고 교회가 세상 사람들에게 비난의 대상이 되어도 교회는 교회다워야 하고 교회는 교회여야 합니다. 교회가 교회답지 않으면 세상에서 빛의 역할을 할 수 없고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 말은 또 이런 얘기도 됩니다. 성도는 성도다워야 하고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다워야 된다는 말입니다. 어젠가요, 국민일보 만평에 무슨 얘기가 떴느냐면 이런 얘기가 실렸더라고요. 어떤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꼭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받냐? 대답은 맞다. 꼭 예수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 종교차별법, 평등법이라고 하는 법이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발의되어서 몇 번, 두 번이나 발의되었다가 종교계의 반대로 그것이 폐지된 것이 있는데 언젠가 또 발의될지 모릅니다. 종교평등법이라고 하는 모든 것의 평등이라고 하는 말은 참 좋은 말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숨겨있는 독소가 있습니다. 기독교는 타 종교를 전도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또 기독교는 타 종교를 비판하고 비난할 수도 없습니다. 이게 평등법의 독소 조항입니다. 그러면 교회가 앞으로 선교하고 전도하는 문을 다 막아버리는 겁니다. 영국 교회가 그랬고 미국 교회가 지금 현실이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상이 변하고 세상이 바뀌어도 한 가지 변하지 말아야 될 진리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십자가입니다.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세월이 지나고 환경이 바뀌고 사람들의 사고가 의식이 바뀌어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의 구세주인 줄로 믿습니다. 이 사실은 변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가 세상을 닮아가면 안 되고 세상이 교회를 닮아와야 합니다. 고리타분하게 생각될지 몰라도 그게 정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교회는 자꾸만 세상을 닮아갑니다. 세상과 똑같이 싸우고 세상과 똑같이 이간질하고 세상과 똑같은 모습들이 교회에 있어서 교회를 아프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이 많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우리 큰사랑교회가 앞으로 십자가의 도가 큰사랑교회 지표가 될 것입니다. 십자가의 신앙, 십자가로 승리하는 교회가 큰사랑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자가를 교회에서 빼버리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리 수만 명이 모여서 예배를 드려도 그 예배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시지 않으면 그건 예배가 아니라 한낱 사람들의 모임에 불과한 것입니다. 아무리 교회가 작아도 거기에 십자가 신앙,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가 있고 복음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큰사랑교회는 십자가 붙들고 갈 것입니다. 그 길이 고난이 있고 힘들고 어려워도 크게 큰사랑교회가 부흥되지 못한다고 해도 그래도 큰사랑교회는 십자가의 길을 갈 것입니다. 오늘 본문 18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주 오래전에 제가 부교육자로 있을 때 했던 경험입니다. 대학교 2학년짜리 학생을 은혜가 있어서 중고등부 교사를 시켜놨더니 그 교사가 아이들에게 성경공부를 시키면서 뭐라고 말했냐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야, 성령을 봤냐? 성령이 눈에 보이지 않잖아. 근데 성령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 그거 얘기하지 말자. 이런 식의 얘기를 가르쳤던 적이 있습니다. 오늘 사람들이 말합니다. 십자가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 있냐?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일어난 유대 땅 갈보리 언덕에서 일어난 그 사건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냐? 그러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구원받을 길도 없고 우리는 영원한 멸망에 빠질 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큰사랑교회는 십자가를 붙들고 가겠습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 큰사랑교회는 고리타분하다고 어떻게 그렇게 변하지 않느냐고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으니까, 십자가의 생명의 길이 있으니까 우리는 그걸 포기하지 않고 핍박이 와도 고난이 와도 십자가의 길을 갈 것입니다. 십자가는 영적 도전자인 사탄에 대한 승리입니다. 인류 역사는 한마디로 전쟁의 역사입니다. 특별히 믿음의 역사는 영적 전쟁의 역사입니다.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가, 특별히 하와가 뱀의 모습을 하고 다가온 마귀에게 속아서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그리고 참 창세기 3장에 보면 선악과를 따먹은 그들을 찾아가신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셨지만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우리 인생에는 하나님의 저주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죄값이라고 합니다. 이 죄값은 인생을 너무 고달프게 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던 로마서 6장 23절에 있는 것처럼 죄를 지으면 죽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육신이 죽습니다. 또 죄를 지으면 영혼이 죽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게 됩니다. 그 결국은 지옥입니다. 멸망이라고 하는 것이죠. 인생살이는 살다 보면 실패할 때도 있고 다시 일어설 수도 있지만 예수를 믿지 않아 멸망을 당하면 죽고 나면 그에게는 영원토록 다시 건져낼 수 있는 기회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기회는 살아있을 때만 있습니다. 우리의 의식이 살아있을 때, 깨어있을 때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고 그때 그 믿음으로 죄에서 놓여 자유하게 되고 영원한 천국을 선물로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승리입니다. 마귀에 대한 승리입니다. 또 악에 대한 승리고 죄에 대한 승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붙들고 가야 합니다. 십자가를 붙들고 간다는 말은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속하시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간다는 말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은 죽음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든지 죽음 앞에 서면 무서워하고 떨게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인류 역사상 아담 이후로 이 땅에 살았던 모든 사람 중에 죽음을 이기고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었다가 죽은 것으로 끝나면 우리에게 소망이 없을 겁니다. 십자가가 능력이고 십자가가 승리요 십자가가 생명이요 십자가가 축복인 것은 예수님이 죽었다가 완전히 죽었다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셨기 때문에 죽음을 이기셨기 때문에 십자가를 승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6시간 동안 물과 피를 십자가상에서 흘리셨습니다. 그리고 7마디의 말씀을 남기셨는데 그 마지막 말씀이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다 이루셨다는 말입니다. 죄의 저주를 다 해결했다는 말입니다. 우리의 질고를 다 짊어지고 가셨다는 말입니다. 가난도 염려와 근심도 걱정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다 해결해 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나의 구세주로 계시기만 하면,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면, 우리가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믿고 죽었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부활의 능력을 믿으면 우리는 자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8장 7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나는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케 되길 바랍니다. 십자가의 능력 안에서 자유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좀 가난하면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계시면 그 가난 벗을 수 있는 기회도 올 것입니다. 살다 보면 몸이 아플 수도 있습니다. 병이 들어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되고 혹은 약을 먹어야 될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낙심하지는 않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것조차도 다 해결하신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에 모시고 그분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있으면 주님이 고치실 줄로 믿습니다. 또 고침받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어떻든 인생은 눈물 골짜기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이 땅의 고통스러운 삶을 살다가 주님이 부르시면 영원한 그 나라, 병도 없고 슬픔도 염려와 근심도 아픔도 고통도 없는 그 나라, 영원토록 안식을 누리는 그 나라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해서 갈 줄로 믿습니다. 사람의 인생은 똑같은 것이지요. 그러므로 십자가는 의에 대한 악에 대한 승리고 십자가는 미움에 대한 사랑의 승리입니다. 또 십자가는 죽음에 대한 생명의 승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려울 때면 십자가 붙들 수 있길 바랍니다. 두려울 때도 십자가 붙들길 바랍니다. 영적인 도전이 올 때도 십자가 붙들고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십자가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가를 알게 됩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능력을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 사람은 십자가가 미련하게 보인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와 사람의 지혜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자기들이 지혜로운 것처럼 똑똑한 것처럼 착각하고 삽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씀했는고 하니, 십자가의 능력을 통해서 세상의 지혜로운 자들을 부끄럽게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의 지혜는 최고의 지혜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지혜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는 많은 능력이 있습니다.
국가와 국가 간의 경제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또 무기의 능력을 가지고 전쟁을 일으키려고 위협하는 북한과 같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과학적인 발전을 통해서 세계를 지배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돈의 힘을 가지고 세상을 지배하려고 하는 그 힘도 있어요. 그러나 세상의 모든 힘보다도 가장 위대한 힘은 십자가의 힘이요 십자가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이 십자가의 능력을 힘입어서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큰사랑교회는 어떤 어려움이 오고 핍박이 와도 십자가 붙들고 갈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그 십자가 붙들고 인간적인 쾌락이 좀 덜하다고 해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영적인 기쁨을 가지고 십자가로 십자가 지고 가는 길이 때로는 어렵고 힘들어서 눈물도 흘려야 되고 땀도 흘려야 되고 때로는 신음소리를 낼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 길을 가면 주님이 붙잡아 주실 것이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고 그 십자가의 길을 의연하게 꿋꿋하게 그러면서도 당당하게 끝까지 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고 우리 큰사랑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14년 동안을 주님, 17년 동안을 주님이 지켜주시고 인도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주의 돌보심이 아니었으면, 십자가의 능력이 아니었으면 우리는 여기까지 올 수가 없었을 겁니다. 아버지께서 지금도 큰사랑교회를 붙들고 역사하시니 우리 모두가 이전을 통해서 아버지의 거룩한 뜻을 온전히 이루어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끝까지 십자가만 붙들고 십자가만 자랑하고 십자가만 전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 이후의 순서에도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으로 역사할 줄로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